안녕하세요. 공기티비의 레온입니다. 오늘은 니들이 로봇을 알아 컨텐츠입니다. 자, 다람, 오늘은 다람쥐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자, 자, 아, 삼 곱하기 칠 플레이트 하나, 십자원, 삼각 플레이트 요렇게 준비해 주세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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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, 이렇게 해서, 자, 십자원 먼저, 십자원을 여기 딱 놓고, 이거는 다람쥐의 배가 될 부분이에요. 이렇게 놓고, 이렇게 놓고, 이렇게 놓고, 자, 리벳, 리벳, 리, 리벳으로 고정. 아이쿠. 자, 리벳을 넣고 고정. 고정. 자, 요렇게 꽂았죠? 그 다음에 작은 삼각, 삼각 플레이트. 자, 아이고, 십자원 요쪽으로 가시고, 자, 아, 작은 삼각 플레이트는 요쪽에다가, 자, 놓고, 자, 리벳, 리벳으로 고정. 고정. 자, 다시 삼 곱하기 칠 플레이트로 겹쳐서 이거는 긴 리벳. 자, 아이고, 침, 침 흐를 뻔했다. 자, 긴, 긴 리벳을 딸까. 자, 자, 아, 십자가 막혀 있어서, 자, 여기다가 꽂아주겠습니다. 야, 야, 아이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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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됐죠. 자, 다람쥐 눈을 만들어 줄 겁니다. 스페이서 두 개.
아우씨. 어우, 모기, 모기, 모기! 자, 죄송해요, 여러분들. 모기, 모기가 쫓아와서. 자, 여기다. 자, 여기다. 스페이서 두 개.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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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다가, 자, 요쪽에다가 일체형 리벳 딱 꽂고, 자, 자, 눈을 붙여주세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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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곱하기 삼 플레이트 두 개. 자, 됐, 됐죠? 자, 이걸 어떻게 꽂는 거냐? 자, 자, 일체형 리벳으로 고정을 시켜줍니다. 자, 여기가 놓고 일체형 리벳 딸깍. 자, 일체형 리벳으로 고정을 시켜주면 됩니다. 자, 자, <coughs> 자, 이번엔 둥근 조인트. 자, 넣어서 긴 리벳으로, 긴 리벳으로 고정. <coughs> 자, 이거 고정되었으면, 자, 오른 조인트와 왼 조인트를 준비, 이렇게 준비해, 준, 일자 조인트 네 개. 자, 일자 조인트 네 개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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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자 조인트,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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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야. 자, 일자, 일자 조인트, 일자 조인트에다가 리벳을 딸깍, 리벳을 딸깍. 이거, 요, 이거는 귀가 될 부분이고요. 자, 자, 리벳을 딸깍 해서 이렇게 끼워, 끼우고, 자, 손. 자, 다, 다른 두 개의 오른, 일자 조인트는 귀, 다른 일, 두 개의 일자 조인트는 손이 되는 거예요. 자, 자, 손. 자, 손. 손. 오케이. 자, 자, 오른 조인트와 왼 조인트를 는 이제 발이 되는 거예요. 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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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. 자, 자, 네. 자, 요렇게 발 꽂고, 아, 오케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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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워, 끼우면 빠자자자자잔, 짜자자자자자, 짜잔! 이렇게 해서 다람쥐 피규어 로봇이 완성됐습니다. 자, 이 다람쥐는 움직일 수가 없어요. 모터랑, 모터랑 배터리를 교체해줘야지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. 자, 발도 달려있고 꼬리도 달려있어서 멋진 다람쥐가 되었습니다. 자, 이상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바이바이. 뿅!